안녕하세요, 다니엘입니다. <laughs> 저 오늘은 제가 여기 휘슬러에서 보드를 타면서 제가 이렇게 동네 지인들, 친구들이나 이렇게 동생들 이렇게 무료 강습을 했죠. 그래서 마침 이 동생 하나가 이렇게 보드를 알려달라 그래서 오늘 이 친구 강습하면서 스노보드의 기초적인 것들 그런 거 한번 오늘 한번 얘기를 해봐요. 아, 제 무료라고 해서 이게 아무나 다 해드리는 건 아니고 제 이제 저랑 좀 이렇게 친목이 안목이 있는 사람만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나 해드릴 수는 없고, 혹시 휘슬러에서 보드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가이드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세요. 그럼 제가 잘 가격이랑 잘 흥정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민이 오늘 소개 한번 해봐. 자기소개.
네, 저 정민이고요. 보드는 탄 지 좀 됐지만 toe edge를 못합니다.
도대체 못해요. 오케이.
네, 그냥 일자로 내려가거나 아니면 낙엽밖에 못합니다.
오늘 복장 좋아.
아, 복장
어, 화려해. 어디서 샀어?
어, 한국에서 가져왔습니다.
한국에서 갖고 왔어? 어, 헬멧도 덮고 이거 모자 잘.
헬멧은 칠십오 불짜리입니다. 제일 비싼 거.
칠십오 불짜리. 어, 좋아. 좋아. 오케이, 가보자.
잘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오케이, 파이팅! 자, 오늘 날씨는 뭐 눈이나 비가 오진 않는데 상당히 지금 기온이 떨어져서 눈이 굉장히 icy해요. Icy.
딱딱하다.
딱딱해요. 어, 그래도 뭐 경치는 좋네요. whistler 구경하세요, 여러분. 자, 여러분, 휘슬러에서는 어, 보드를 타실 때 이렇게 chairlift를 탈 때 이렇게 보드를 발에 메고 타요. 그래서 저기 이렇게 chairlift 내릴 때 안 멈춰줍니다. 얘네 진짜 얄짝 없어요. 그냥 이거를 쭉 타고 스케이팅 타고 내려가야 되는데, 정민이 잘할 수 있겠어? 배우지도 않았는데?
아, 나, 나 구피 <laughs> 처음이라.
<laughs> 구비 처음인데 잘 봐, 알려줄게. 일단 빤띠 서서 몸 빤티하고 네가 쫄아서 앉지?
네, 뭐 이거
그러면 넌 넘어지는 거야.
알죠.
쫄지 말고 그냥 쭉 미끄러져. 알았지? Good morning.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요. <laughs> 일로와, 일로와. 자, 이렇게 휘슬러에서는 chairlift를 보드를 메고 타기 때문에 스케이팅 먼저 배워야 됩니다. 그러면 오늘 강습하러 Let's go!
Go go!
<laughs> 자, 보드를 타시기 전에 항상 몸풀기 먼저 하셔야 돼요, 여러분. 자, 몸은 알아서 풀어. 그렇지. 하나, 둘, 후. 하나, 둘, 셋. 자, 오늘은 먼저 이제 초보자니까 먼저 휘슬러에서는 스케이팅 타는 걸 먼저 배워야 돼요. 그래야 chairlift에서 안전하게 내릴 수 있으니까 먼저 스케이팅을 먼저 타고, 스케이팅 타는 거 먼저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낙엽 위주로 오늘 전방 낙엽과 후방 낙엽 하고, 이제 기회가 된다면 오늘 S턴까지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드를 처음 타보시는 분들은 보드를 먼저 이렇게 binding, 자기가 regular인지 goofy인지 이건 이따 얘기하자.
결정하셔서 차셨으면은 일단 이렇게 눈 위에 한번 느껴보세요. 너도 한번 느껴봐. 얼마나 어, 평탄하게 미끌미끌하는지. 미끌미끌하지? 음, 자, 자, 스케이팅 타실 때는 여러분들이 가실, 자, 가실 방향을 보시면서 한번, 두 번. 자, 다시 타고 발 올려서 가고. 멈출 때는 어떻게 멈추냐? 멈출 때는 발을 무서우면은 발을 반절만 걸치고, 발을 반절만 걸치고 멈출 무서우면은 이렇게 발로 이렇게 멈추시면 돼요. 자, 타고 가다가 이런 식으로. 그렇지. 하고 있어. 좋아. 오케이. 그렇지. 자, 이제 보드를 스케이팅 이렇게 타시다가 만약에 오르막길이 있다. 오르막길을 어떻게 가냐? 이렇게 한 발씩 하면서 엣지로 찍으시면서 가시면 돼요. 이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오케이. 자, 이제 내리막길이 있다. 내리막길 그냥 타고 가세요. 자, 발이 앞으로 가고 엣지로 찍으면서. 자, 오른발 먼저 가고. 그렇지. 찍고 또 그렇지. 다리가 또 왜 그러냐? 다리가 왜 그러냐? 오른발 왜 그러냐? 어, 그런 식으로 오르막길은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속도 죽여가면서 와. 밟으면서. 그렇지. 잘.
아, 스케이팅 좀 힘드네요.
힘들어? <laughs> 뭐가 힘들어?
스케이팅 제일 힘들. 차라리 내려오는 게 더 빠르.
<laughs> 자, 지금 여기는 휘슬러 Middle Station, Olympic Station, beginner들 연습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아, 공간도 아주 넓고 경사도 완만하니 그냥 어 아주 beginner들 많이 있어요. 아, 이제 chairlift 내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이거 올리죠. 바 올리고, 바 올리고. 쫄지 마. 쫄 뒤로 기대면 넘어진다. 알았지? 자, 알았어. 그리고 보드는 보드는 여러분 절대 이렇게 놓지 마세요. 이렇게 놓으면은 진짜 굴러가서 사람 치거든요. 지난번에 큰일 날 뻔했어, 사람 쳐서. 보드는 항상 이렇게 놓으셔야 돼요, 리프트에서. 오케이? 자, 이제 regular랑 goofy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어떤 분들이 저는 regular인지 goofy인지 몰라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거를 찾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게 정확한 건 아니고, 첫 번째는 어, 달려가다 뛰어보는 거예요. 달려가다가 뛰는데 <laughs> 그러니까 어느 발로 먼저 뛰느냐, 뭐 달려다가 왼발로 뛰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오른발로 먼저 뛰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솔직히 양발 다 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굳이 상관없는 것 같아요. 너 한번 뛰어봐. 어떤 발로 뛰면 편하네. 어떤 발이 먼저 나오나? 왼발이 먼저 나왔지.
그러면 goofy인가?
그러면 아무튼 이런 거에 따라서 뭐 regular goofy가 정해진다는데, <laughs> 뭐 이런 걸로, 이런 거에 따라서 regular goofy가 정해진다는데 솔직히 이런 거 전 잘 모르겠고, 또 이런 방법이 있어요. 뒤돌아봐.
뒤, 뒤 치고.
이렇게 미는 거야. 그래서 어느 발이 먼저 나왔냐. <laughs> 이렇게 뒤에서 밀어서 어느 발이 먼저 나왔냐에 따라서 regular goofy를 정한다고 하는데 솔직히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제가 그냥 편한 발, 제가 왼발이 편하면 왼발을 앞에 두시면 되고 오른발이 편하면 오른발 앞에 두시면 됩니다.
아니면 스케이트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스케이트보드를 이쪽 goofy 스타일로 탔어요.
이렇게 타요.
goofy는 오른발이 앞쪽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스케이트보드를 goofy 스타일로 탔기 때문에 스-, 스노보드도 똑같이 goofy 스타일로 가는 거고, 대신에 이제 스케이팅 탈 때는 또 regular가 편하다고 해서 regular로 타는 이상한 애예요. <laughs> 근데 진짜로 나중에 보드 타시면은 여러분 regular든 goofy든 자연스럽게 구사하는 게 좋기 때문에 처음에 뭐 regular로 정하시든 goofy로 정하시든 그거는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말하고 싶네요. 일단 regular goofy 이론은 여기까지 하고, 자 일단 이제 이제 보드 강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먼저 앞에 전방 슬라이딩을 먼저 할 건데 이 친구가 슬라이딩을 먼저 배웠대요. 그래서 어느 정도 하는지 일단 찍어 볼게요. 가다 멈추고. 그래, 좋아. 자 오른 왼쪽으로 가봐. 왼쪽으로 갈 수 있어? 길게, 정민아 길게 길게 가봐. 왼쪽으로 길게. 멈추고. 자 오른쪽으로. 잘하네요. 그러니까 뭐 이거는 알려줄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잘하니까. 잘하네. 잘했어. 빠이빠이. 자, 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전방 낙엽을 잘하니까 전방 낙엽은 패스하고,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그럼 나중에 영상으로 따로 만들어 드릴게요. 후방 낙엽 갈 때 시선은 전방. 시선은 항상 산을 봐. 그리고 지금 계속 오른쪽으로 가잖아. 자, 이제 후방으로 갈 때도 자세는 똑같아요. 다리는 기마 자세 하시고 팔은 안정적으로 벌려주시고, 그리고 상체는 세우시고, 그리고 시선은 내려간다고 해서 무서워서 땅 보거나 뒤에 보면 안 돼요. 항상 전방을 바라보시고, 그리고 앞에 toe를 눌러주면은 브레이크가 되는 거고, 이거를 풀어줘야 슬라이딩이 되겠죠? 슬라이딩 하면서 내가 이쪽으로 가고 싶다. 가고 싶은 쪽을 바라봐. 멈추고 싶다. 멈추고 싶을 때 하늘을 바라봐. 멈추지? 이쪽 가. 바라봐. 멈춰. 이런 식으로. 자, 쭉 내려가는 연습에 반드시 내려가는 연습. 그렇지. 더 반드시 내려가는 연습. 그렇지. 그렇지. 더 해봐. 오케이, 잘하고 있어. 그렇지. 저쪽 바라보고. 그렇지. 그렇지. 자, 멈추고 싶다. 하늘 보고 멈추고. 자, 다시 저쪽. 그렇지. 자, 후방 낙엽이 좀 이 안 쓰던 근육을 쓰다 보니까 조금 많이 힘들어요. 그리고 이제 뒤로 이제 내가 뒤로 막 가는데 뒤에 뭐가 있을까, 장애물이 있어서 넘어지지 않을까 하는 불안한 마음도 있는데, 어, 그냥 여러분 자신을 믿고 자신감 있게 가시면 됩니다. 알았어? 그렇지. 자, 왼쪽.
자, 왼쪽 가는 길 쭉 봐. 가는 곳을 쭉 봐. 우와. <laughs> 자, 일단 잘하고 있어. 이렇게 반드시 가는 건 잘하고 있는데 네가 왼쪽으로 가고 싶으면은 그쪽 방향을 바라보고 시선 걸로 보고 내 무릎에 몸을 좀 그쪽으로 틀어줘. 그리고 무릎이 이쪽, 이쪽 방향을 바라봐야지. 예를 들어 힘을 육십 대 사십, 칠십 대 삼십으로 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가다가 멈추고 싶을 때 바라보면서 오십 대 오십으로 딱 멈추고. 어때요? 소감이?
어렵네요.
뭐가 어려워요?
힘이 너무 들어가요, 여기.
어디가?
여기 발, 여기, 여기.
아파 발?
약간 그냥 이게
약간 아파? 더 길게 온 연습을 해. 그렇지. 왼쪽 쭉 보면서 왼발이 눌러줘야지. 왼쪽 가는 거 바라보고 쭉 빠졌다가 자, 멈추고 싶어. 정면을 보면서 눌러주고. 좋았어. 자, 이번엔 오른쪽으로 이어서 가자. 자, 좋아요. 좋아요. 쭉 가다가 멈출 거야. 정면 보고 멈춰주고. 왜, 왜 넘어져?
좀 괜찮네요. 아, 그러니까 <laughs> 브라보.
손, 손 잡아주는 거 좀 나? 음, 낙엽을 연습하다 나왔는데 어때요, 소감이?
어, 발이 너무 아프네요. 오늘 무릎 보호대를 차고 온 게 신의 한 수네.
무릎 보호대 필수입니다, 여러분. 초보자분들. 엉덩이는요?
엉덩이는 없습니다.
엉덩이는 없대요.
오늘은 그 toe 웨지라 이제 앞으로만 넘어질 걸 알기 때문에.
어. <laughs> S턴을 할 건데 S턴을 하기 전에 먼저 J턴을 할 거야. J턴을 할 건데 J턴을 하려면은 먼저 일자로 갈 줄 알아야 돼요. 일자로 갔다가 힐 엣지로 밟아서 멈춰주고, 다음에는 일자로 가다가 toe edge를 밟아서 멈춰주고. 자, 일자로 가다가 자, 부피로 이어서 가. 어깨 닫으면서 toe 누르고. 그렇지. 다시 열어. 어깨 열면서 힐로. 오케이. 다시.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가 갈 곳을 바라봐. 옆으로 더 빠져. 길게 빠져. 길게 빠져. 길게 빠져. 닫고. 닫고. 그렇지. 갈 곳 바라봐. 오른쪽으로 빠지고.
진짜 무릎 보호대 꼭 타시길.
어. <laughs> 고생했다.
오빠 잘, 오늘 잘 배웠습니다.
그래. 아, 수고했어요.
선생님.
자, 다음에 오늘 좀 눈 컨디션이 안 좋았으니까 다음에 포근할 때 그대로 연습해.
오케이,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봐. 바이.